정한숙 권사님, 퇴임을 축하드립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엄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권사님 사랑합니다. 권사님이 저희 셀 리더가 되어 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저희와 함께 기도원도 가주시고 저희와 함께 여행도 가주시고 힘드신데도 저희와 모든 걸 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권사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권사님, 저예요. 오늘 은퇴식 정말 축하드려요. 제가 처음에 영천교회 왔을 때 저의 첫 셀리더가 권사님이셨어요. 그때는 제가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텐데 권사님이 따뜻한 마음으로 잘 이끌어 주셔서 지금 제가 여기에 있을 수 있어요. 권사님의 10년의 노력이 바로 저예요. 권사님, 저와 10년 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교회에서 뵐 때 권사님 옆에서 예쁜 짓 많이 할게요. 권사님 건강하시고요. 교회에서 뵐 때 제가 항상 밝은 얼굴로 권사님 뵐게요. 권사님 사랑해요.
이용태 집사님, 안녕하세요. 김학수 집사입니다. 멋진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할렐루야 성가대장으로 헌신하신 그 모습, 복지봉사 사역원장으로 교회의 복지와 성도들의 경조사를 직접 챙기시며 헌신하신 그 모습, 안수집사의 맏형으로서 믿음직하게 이끄시며 쓴소리와 격려 또한 아낌없이 저희 안수집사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모습, 영천엔젤스 야구선교단의 주장으로서 강철 체력으로 젊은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며 형님의 리더십을 보여주셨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신 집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흔히들 인생 70은 신중년이라고 합니다. 정한 시기가 되어 비록 공식적인 안수집사직에서 은퇴하게 되셨지만 이전보다 더욱 왕성한 모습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힘차게 응원드리겠습니다. 집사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버지 은퇴식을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동안 수고와 헌신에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남은 여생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세요.
신앙의 모습 본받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감사하며 사세요.
안수 집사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2022년 5월에 장로로 피택을 받은 이후 1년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초대 강사님들을 통해 교육과 섬김 훈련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장로로서 어떤 자세로 하나님과 성도 그리고 교회를 섬겨야 할지 배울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모역을 방문해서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을 살펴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국 선교사님들의 희생, 헌신을 통해 복음을 이 땅에 전하시고 지금의 부강한 우리 대한민국을 이룩한 큰 은혜에 감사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부족한 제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잘 사용하여 성도들 섬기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도님들의 기도와 사랑으로 이번에 하나님의 직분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믿음이 부족한 저에게는 분에 넘치는 직분인 줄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직분이기에 순종의 마음으로 잘 감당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꼭 필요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피택된 믿음의 동역자들과 서로 돕고 협력하면서 기도로 힘을 모아 가겠습니다. 교육기간 동안 간식이며 맛있는 식사로 섬겨주시고 또 기도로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하나님 축복의 통로입니다.
권사의 피택을 받고 마음의 준비를 미처 다 잡지 못한 상태에서 교육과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과연 제가 주님의 청지기 노릇을 할 수 있을까? 반문하게 되었으나 교육을 통해 성령님께서 지혜가 충만한 직분자가 될 수 있는 순종의 자세와 헌신할 것에 대한 마음 다짐을 주셨습니다. 1, 2차 교육이 끝난 후 귓가에 계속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택하였도다. 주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부족하고 흠이 많은 저에게 크나큰 하나님의 선물, 사랑을 주신 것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영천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을 섬기며 순종의 삶을 살겠습니다. 영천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와 사랑을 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립니다.